이미지 원본 보기, 마이데일리는 신소원 기자, 뭉쳐야 뜬다. 서민정이 온천에서 귀여운 모습을 보였다. 십구일 밤 방송된 제이티비씨, 뭉쳐야 뜬다. 에는 양희은, 서민 정, 홍진영, 이상화가 북해도로 여행을 떠난 모습이 그려졌다. 서민정과 홍진영, 이상화는 일본의 뜨거운 온천을 즐겼고 땀을 흘리는 가운데 이상화의 얼굴이 빛났다. 홍진영은 내가 메이크업 해준 것이라며 자부심을 가졌다. 이어 서민정은 아우 땀 많이 난다. 내일 화장 잘 받겠다. 라고 미소를 지었고 홍진영은 원래 땀이 많아요. 라고 물었다. 이 말에 서민정은 머뭇거리더니 나 추해요. 라고 울먹거려 웃음을 자아냈다. 세 사람은 열탕에 이어 냉탕을 즐겼다. 사진은 제이티비씨 방송 화면 캡처, 신소원 기자호. 티 에스 에스 더블유 골뱅이 엠와이디에이아이엘와이 점 씨오 점 케이알 마이데일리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점 엠와이디에이아이엘와이 점 씨오 점 케이알. 무단전제.